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류 속도가 증가하고 긴장된 근육을 풀 수 있고 피로 회복에 좋은 동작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온 몸을 두드려준다고 해서 온몸 두드리라고 불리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어떤 부위들을 두드리느냐면 상체에서는 어깨에서부터 손끝까지 이 바깥쪽, 그리고 손을 뒤집어서 또 안쪽, 그리고 손가락을 세워서 엄지손가락까지, 또 새끼손가락부터 겨드랑이까지, 그 다음에 가슴 부분과 그 다음에 이쪽에는 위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간이 있는데 위와 간까지 다. 그리고 여기는 단전입니다. 또 단전을 두드리고, 그리고 난 뒤에는 우리 여기 몸을 이렇게 돌려서 허리 뒤쪽에 위에 신장이 있습니다. 신장과 엉덩이, 그리고 엉덩이를 따라서 발 뒤꿈치까지, 그리고 다시 또 앞으로 와서 발등부터 몸을 따라와서 여기 고관절, 여기가 고관절입니다. 고관절까지 오고, 그리고 또 하체의 옆 부분을 이렇게 발끝까지 두드리고 다시 이 다리 안쪽을 따라서 이렇게 두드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깨에서 발까지 다 두드리는 그런 동작입니다. 자, 우선 그 상체 동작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팔을 이렇게 왼손을 앞으로 뻗습니다. 자, 어깨에서부터 적당한 힘으로 어깨에 힘을 빼고 두드려줍니다. 자, 시작합니다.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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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자, 이제 손끝까지 따라 내려가면서 두드립니다. 10회 정도 세겠습니다. 자, 손끝까지 두드렸습니다. 이제 뒤집으면 손바닥이죠. 그러면 손끝에서부터 안쪽을 따라서 두드립니다. 자, 어깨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손가락을 세워서 손가락까지 두드립니다. 자, 이제 새끼손가락에서부터 겨드랑이까지를 두드립니다.
자, 겨드랑이는 탁기가 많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노폐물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드려주면은 노폐물이 빠져나갑니다. 자, 겨드랑이까지 두드렸으면 가슴을 두드려줍니다. 자, 이제는 팔을 바꿔서 오른쪽을 합니다. 왼쪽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순서대로 합니다. 자, 손을 앞으로 내밀고 어깨에서부터. 자, 손 끝까지 10회 정도 세겠습니다. 자, 손끝까지 두드렸습니다. 뒤집어서 손바닥에서부터 타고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손가락을 세워서 내려갑니다. 이제 새끼손가락에서부터 시작해서 안쪽을 타고 올라옵니다. 겨드랑이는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죠. 그래서 두드리면 노폐물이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가슴도 두드립니다. 자, 이제 두 손으로 위장을 두드려줍니다. 위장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때 위장 튼튼이라고 하면 그 말과 함께 이 좋아지는 현상이 더 커집니다. 위장 튼튼, 위장 튼튼, 위장 튼튼. 오른쪽에는 간장이 있습니다. 간장도 똑같은 방식으로 두드립니다. 자, 여기도 간장 튼튼이라고 하겠습니다. 간장 튼튼, 간장 튼튼, 간장 튼튼. 자, 그러면 이제 복부 차례죠. 복부에는 여기에 단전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두드릴 때는 무릎을 가볍게 굽혔다 폈다 하면서 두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하체를 두드려야 되는데 하체는 그 신장에서부터 두드립니다. 신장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허리 뒤쪽에 있습니다. 자, 제가 몸을 돌려서 보면은 여기 위치가 신장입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 발 뒤꿈치까지 두드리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제가 뒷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장을 두드렸으면 그 다음에 엉덩이를 두드리고 발 뒤꿈치까지 다리를 따라 내려가면서 두드립니다. 자, 연속해서 엉덩이부터 두드리겠습니다. 자, 발 뒤꿈치까지 두드렸으면 이제 발등을 두드려야 됩니다. 발등을 두드리고 하체의 앞부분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두드리는 겁니다. 자, 이러면 하체의 뒤쪽과 앞쪽을 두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 하체의 바깥쪽과 안쪽은 아직 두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깥쪽과 안쪽을 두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복숭뼈까지 두드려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바깥 복숭뼈를 두드렸으면 이제 안쪽 복숭뼈에서부터 고관절까지 올라오면서 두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제가 설명을 하느라 동작이 끊어졌기 때문에 연속 동작으로 처음부터 다시 보여주겠습니다. 왼손을 손등이 위로 가게 해서 자, 이제 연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손끝, 어깨, 손가락, 새끼손가락, 자, 다시 가슴. 자, 손 바꿔서 어깨, 손끝, 손바닥, 손가락 세워서 새끼손가락, 겨드랑이는 좀 오래 두드려줘도 됩니다. 가슴, 위장, 간장, 신장, 엉덩이, 발 뒤꿈치. 자, 발등에서부터 다리 바깥쪽, 안쪽 복숭뼈. 자, 고관절도 두드려줍니다. 자, 이렇게 온몸 두드리기를 했는데요. 자, 온몸 두드리기를 하면은 무엇이 좋으냐면, 우리 몸에는 말초신경이 전체 면적의 90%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온몸을 두드려주면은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몸이 따뜻해지고 혈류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지금 두드리는 곳에 근육들도 두드렸는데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그리고 또 피로를 풀어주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자, 내가 서 있을 공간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이죠. 그래서 피로를 풀어버리고, 그리고 요즘 혈액순환과 관련된 그런 질병들도 굉장히 많고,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건강기능식품을 먹는 그런 것도 많이 있고, 방송에서도 그 어떤 그 혈액과 관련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는데요. 이 간단한 체조 동작으로 우리의 혈액순환을 좋아지게 합시다. 자, 여러분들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